안녕하세요, 쑥새댁입니다. 오늘은 골반 교정 그리고 골반의 올바른 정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골반 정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골반을 어떤 게 바른 자세인가, 내 골반을 교정하기 위해서는 사실 골반의 원래 바른 모양을 인지하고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골반 정렬이라고 하는 골반 중립 상태를 빠르게 이해하고 쉽게 받아들여서 이런 골반 정렬을 어떻게 놓으시면 바른 자세인지 확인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게 가장 첫 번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첫 번째 골반의 중립에 대해서 일단 설명해 보겠습니다. 제가 서서 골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 우리가 골반 앞을 이렇게 만져보다 보면요, 가장 이렇게 많이 만져지고 가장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뼈 이렇게 두 개가 있으실 거예요. 이 두 뼈는 골반뼈라고 제가 앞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두 골반뼈 위에 이렇게 손을 한번 올려보실 거예요. 평평한 바닥에 서 있는데 이 두 골반뼈 자체가 한쪽이 높거나 한쪽이 이렇게 살짝 뒤로 돌아가 있는 경우들이 있으실 수 있는데요. 평평한 바닥을 기준으로 두 발을 서서 골반의 높낮이를 체크해서 골반이 한쪽이 더 높진 않은지 한쪽이 돌아가 있지는 않는지 일단 두 골반뼈는 정면을 보고 계셔야 하고요. 그리고 골반뼈의 높이는 서로 같아야 한다는 점, 그 점 체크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우리가 두 골반뼈를 정면으로 놓는다는 것, 그것 자체가 헷갈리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앞쪽에 금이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두 번째 발끝이 정면을 향하실 수 있게 하셔가지고 두 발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두 골반 너비만큼만 두 다리를 벌려주실 거예요. 자, 벌린 상태에서 보시게 되면은 내 골반 한쪽이 왼쪽이 좀 더 앞으로 더 나와 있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보시면은 두 골반이 계속 이렇게 정면을 향하실 수 있게, 두 번째 발가락이 정면을 보는 만큼 두 발끝도 정면, 두 골반도 정면을 이렇게 유지하실 수 있도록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옆으로 보셨을 때도 한 번 더 체크를 해보실 건데요. 우리 평소에 힘을 풀고 있을 경우에 이런 식으로 치골을 앞으로 더 많이 내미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서 치골은요, 우리 생식기를 보호하고 있는 뼈인데요. 여기 앞에 말랑말랑한 부분 이렇게 만져지다 보면요, 아래쪽에 이렇게 딱딱하게 만져지는 뼈가 있으실 건데요. 이 뼈와 골반뼈를 기준으로 우리 골반을 수직으로 세우는 연습들을 계속 하시게 되실 거예요. 섰을 때도 이렇게 수직을 유지하지만 앉아 계실 때도 이 골반 앞부분, 여기 골반뼈와 치골이 수직이 계속 유지가 되는지 평소에 더 체크를 해주신다면 훨씬 더 빠른 골반 교정의 효과를 찾으실 수 있으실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 골반이 치골이 앞으로 많이 나와 계시는 분들은 골반을 살짝 허벅지 앞에 긴장들이 너무 많으신 분들이 많고, 그리고 이렇게 엉덩이 힙 딥이 생기시는 경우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허리 뒷부분이 많이 늘어나 있다 보니까 허리 뒤쪽 척추들을 잡아주는 근육들 자체가 굉장히 느슨해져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그러신 분들은 살짝 골반을 앞으로 기울이셔서 골반 앞부분이 이렇게 바닥과 수직이 이루어지실 수 있도록 해주실 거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엉덩이를 이렇게 많이 꺾어 들어 올리셔서 치골 자체가 골반뼈보다 더 뒤로 많이 빠져나와 계신 분들이 계세요. 자, 결국 이렇게 허리가 꺾여 계시는 분들은 여기 뒤쪽에 허리 디스크 사이사이가 굉장히 많이 찝혀 있다라고 생각하셔서 허리 뒷부분에 통증이 좀 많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복부 앞쪽은 많이 늘어나 있기 때문에 복근은 굉장히 약해져 있으실 확률이 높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골반을 우선 먼저 제대로 놓는 연습부터, 그리고 골반 이 앞부분이 바닥과 수직이 이루어지실 수 있도록 체크를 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누운 상태에서도 골반의 정렬에 대해서 골반을 어떻게 놓으면 중립인지 확인을 해보실 건데요. 그에 앞서서 골반 이 뼈와 골반 치골 앞에 손을 두시고 나서 이렇게 골반을 앞으로 뒤로 이렇게 왔다 갔다 굴려볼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면서 골반만의 움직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조금 더 인지를 좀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제는 골반을 평평하게 이 앞부분이 바닥과 수평이 되실 수 있는 각도를 한번 찾아보도록 해요. 그래서 골반뼈와 치골을 기준으로 해서 이 두 각도가 바닥과 수평이 될 수 있는 위치를 찾으시면 허리 아랫부분 살짝 뜨시고요. 그리고 꼬리 아랫부분이 바닥에 살짝 눌러져 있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골반의 중립을 찾으시면 가장 편한 방법으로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이렇게 손으로 직접 만져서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살짝 머리를 들어 올려서 내 골반이 평평한지 두 눈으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선택해서 골반을 매번 운동하시기 전에 체크를 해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중립을 찾았는데 허리 아랫부분이 매우 매우 불편하시거나 뻐근한 느낌이 있으시다면 살짝 그 부분이 평소보다 좀 많이 사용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 뻐근한 느낌이다 하시는 경우에는 아, 내가 이 근육을 평소에 많이 안 썼구나, 그래서 여기 근육도 강화시켜야지 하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조금 불편하고 찌릿한 느낌이 드신다면 조금 골반을 내 얼굴 쪽으로 살짝 기울여서 통증이 줄어들고 좀 편안한 느낌이 드는 곳까지 이렇게 기울여서 그 위치를 찾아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우리가 골반 중립을 찾았는데요. 골반 중립인 상태에서 모든 운동이 가능하다면 너무 좋겠지만, 골반 중립인 상태에서 운동을 하다 보면 허리가 두 다리를 이렇게 들어 올렸을 때 허리가 불편하시거나 복부에 힘이 전혀 안 들어오시는 분들, 그리고 유독 허벅지 앞부분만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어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럴 경우에는 차라리 복부에 힘을 더 많이 주실 수 있도록 뒤쪽에 있는 허리를 바닥으로 더 눌러 붙이시고 복부 이 간의 거리, 그러니까 골반에서부터 우리 갈비뼈 사이의 거리를 조금 더 짧게 수축시킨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올리거나 다른 동작을 하시면서 최대한 골반이 많이 흔들리지 않게 복부에 힘을 주면서 운동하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자세 이름이 imprint라고 하는데요. 이 imprint 포지션을 통해서 초보자나 우리가 운동을 하시면서 복부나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을 이런 포지션을 이용하시면서 운동하시면 훨씬 더 수월하실 것 같아요. 네, 오늘 결론적으로 이렇게 골반 중립에 대한 정렬과 초보일 때 꼭 중립을 고집하지 않고서도 imprint라는 자세를 통해서 허리와 복부를 강화시킬 수 있고 허리를 더 보호하실 수 있다는 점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궁극적으로 우리는 중립 척추와 중립 골반을 얼마나 잘 오랫동안 유지하게 만드느냐의 운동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결론적으로는 우리는 중립으로 가야 하고요. 중립인 척추와 골반에서 운동을 더 잘할 수 있게 만들어야 해요. 근데 우리가 처음부터 너무 욕심을 내서 이렇게 수직으로 해야지만 골반이 정렬이 좋으니까 이 수직인 상태에서만 운동해야지, 혹은 수평인 상태에서만 꼭 운동해야지 라고 처음부터 중립을 고집하다 보면은 오히려 조금 더 통증이나 부상이 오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너무 중립으로만 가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그리고 내가 조금 더 안전함을 느낄 수 있는 범위에서 운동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떠한 동작에 있어서 우리는 퍼포먼서, 그러니까 우리가 몸으로 뭔가 움직임을 표현해서 보여주고자 하는 그런 댄서나 연극 배우 이런 종류의 그런 운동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내 몸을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만드느냐가 가장 중요한 사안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내가 정확하게 느끼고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그 범위를 조금씩 줄여가시거나 늘려가시면서 난이도를 조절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그러면 이렇게 골반 정렬과 골반 교정에 필요한 이런 기본적인 지식들을 나누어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 골반 정렬에 있어서 필요한 스트레칭과 그리고 간단한 운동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